제가 조금 아팠어요. 사실은 좀 많이 아팠죠. 뇌 종양으로 수술을 하게 되어서 생각보다 병상에 오래 있게 되었습니다. 후유증도 찾아왔고 그래서 계획했던 것보다 많이 있었어요. 이게 지금이 치료받고 처음 하는 설교입니다. 아직 교회에 복귀도 못했어요. 하도 오지 말라 그래갖고 내일 모레 이제 복귀를 하게 됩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아팠던 동안에 또 같이 아팠던 분들이 계셨습니다. 작별 인사도 못했는데 소천하셨어요. 저만 건강하게 돌아오는 것이 교회의 기쁨이 되는 게 마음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전쟁에서 전들은 다 전사했는데 나만 돌아온 것 같은 빚진 마음. 회복하면서 씨름했던 문제였습니다. 내가 살아남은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의 존재가 기쁜 이유는 우리가 바라는 목적이 성취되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게 무너지면, 내가 기쁜 일들이 무너지면 그걸 못 견뎌하는 거예요. 그런데 죽다 살아나니까 바뀝니다. 내가 살아남은 이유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에게 작은 죽음이라도 우리의 삶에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구나. 존재의 이유가 죽다 살아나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다 살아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